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캠퍼 셰프는 신셰프, 네, 신셰프입니다. 오늘은 세 번째 요리, 예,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근데 좀 다른 떡볶이입니다. 그 떡볶이는 제가 먹어보다 이제 떡볶이 더 맛있게 먹고 싶어서 요것저것 이제 추가하다 보니까 생긴 이름인데요. 그 이름은 차떡새라고 합니다. 제가 지은 거예요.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건데 재료는 네, 어묵, 그 다음에 차돌박이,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칵테일 새우 조그만한 거, 그리고 쌀 떡볶이, 그리고 제일 중요한 파채, 파채가 꼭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중에 하나, 저는 이제 별도로 이제 소스를 만들지 않고 콩스 떡볶이에서 나온 이제 소스를 쓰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맛은 매운맛입니다. 매운맛. 그리고 물이 필요하겠죠. 물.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준비가 됐으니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어묵을 잘라 주세요. 냄비는 이쪽으로 가고, 자, 어묵은 저는 이제 길게 길게 잘라 줄게요. 자, 어묵 끝. 그리고 냄비를 준비하시고요. 자, 물을 넣겠습니다. 물 하나, 둘, 자, 물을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떡볶이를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네, 새우, 새우 넣고, 그 다음에 이 소스, 소스를 넣겠습니다. 아낌없이. 자, 이러면 팔십 퍼센트는 끝난 거예요. <laughs> 당황스럽죠? 그 다음에 가스를 켜주시고, 냄비 안에 좀 전에 얘기했던 것은 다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끓기 시-, 시작하면 이제 마지막 파채, 차돌박이, 그리고 아까 썰어둔 어묵 넣어주면 끝납니다. 자, 일단 잠시 뚜껑을 닫아두고요. 자, 이 떡볶이는 제가 우연치 않게 만든 거예요. 이건 이제 일반 떡볶이를 먹다가 집에 차돌박이가 있길래 넣어봤고, 그러다가 파채가 있어서 또 파채를 넣었어요. 이렇게 해서 먹으니까 떡볶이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니, 하나의 그냥 요리, 요리가 된 것 같아서 와, 너무나 뿌듯했고 너무나 맛있게 먹었으면 기억이 나서 자주 해, 해먹게 되거든요. 근데 조금 감안해야 될 점은 비싸다는 겁니다. 한우 차돌박이가 조금 비싸요. 그래도 감안해서 드실 분은 드셔도 됩니다. 국물이 이제 끓어서, 자, 보시면 오이야, 이렇게 끓고, 끓고 있으면 차돌박이를 넣어줄게요. 차돌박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어묵, 어묵도 같이 들어갑니다. 어묵도 같이 들어가고요.
자, 와, 냄새, 냄새 좋고 군침이 확 돕니다, 돕니다, 돌아. 저도 이렇게 많이 해본 건 처음입니다, 처음. 와, 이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자, 보이시죠? 자, 자, 이렇게 끓어라, 끓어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이 차돌박이에서 나온 그 속 기름 때문에 그런지 더 바지르하네요. 우와, 오, 벌써 맛있어 보입니다. 이제 끓고 있고요. 끓고 있으면 이제 파채를 넣어줄게요. 마지막 파채. 와, 자, 완성. <laughs> 됐습니다. 보이시죠? 끓고 있습니다. 끓고 있어. 음, 맛있어 보이네. 소리 들리십니까?
어, 깜짝아.
오.
와, 뭐야.
와, 이거 뭐드냐 이거.
와.
와, 땀에.
와, 이거 제가 만든 이제 차떡새라고 이제 새로운 떡볶이에요.
우와, 인설트. 인설트.
한번 드셔보세요.
파채가 너무 신선해. 신선한 조합이야.
먹는 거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파채, 어.
아, 이거 온돌 기능도 있는 것 같은데.
네.
따뜻따뜻하니.
따뜻하죠?
오늘 여기 영상 삼 도입니다. 아, 아주 좋아요. 어메, 어르신 나왔네. 어?
어르신.
그 신발에 슬리퍼를 신고 나오면, 어메, 아들이나 엄마나 저 틀렸다 틀렸어.
와, 새우도 있어.
네.
이리 오세요. 오세요.
동그랑땡 맛있어.
막걸리에.
자, 맛평
또 또 먹으려고 또 냄새 맡고도 안 나와.
어떠세요?
와,
여보 나도 줘. 나도 먹을래.
너무 싱싱하고.
나도.
코를 코를 그렇게.
네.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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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르신 한번 어르신 드셔보시겠습니다.
너무 깔끔해. 아, 이 맛이 너무 깔끔해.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
맛있게 드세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어. 에? 아, 나 이거 파마했어.
또 하셨어요?
<laughs> 파마했어.
아,
오, 야, 이거.
네.
어, 향이 우선 끝 합격이야 이거. 아, 끝내줘.
냄새 한번 맡아보십시오.
아, 담백하네. 확실히 이게 차돌박이하고 새우가 들어가니까 이 담백함이. 어?
마지막 이제 픽은 파채예요.
와. 그러니까 이게
파채가 신의 한 수거든요.
와, 이게 바다와 육지와.
아, 여기서 맛있는 걸 드시고 계시네요.
어, 아, 이거 맛 더럽게 없네 갑자기 이거 보니까. 오. 이게 이게 떡볶이니까 떡하고.
내가
어.
다음날 전화할게. 오월 화요일 날.
음. 아.
문자하지 말고.
새우까지. 마지막 파채.
네.
음, 중요하시다는 파채.
오! 시식?
음.
시식?
빨리 드셔보십시오. 와.
오, 난 오뎅.
음. 아유. 승질 날라 그런다. 이러면 안 돼, 이거.
<laughs>
불만이 있어요, 저는. 불만.
많이
이런, 이런 건 양이 너무 적어, 지금.
<laughs>
많이 갖고 왔어야 돼, 시식도.
지금 돌리면서 찍고 있느라고.
어? 어? 어우, 이거 담백하다. 어.